딱 일 분만 집중해서 들어봐.
주변에서 갤럭시 Z 플립 쓰는 사람 보면 보통 여자인 경우가 많잖아. 이건 왜 그러는 걸까? 먼저 Z 플립의 출생 비밀을 말해주자면 프랑스 명품 화장품 브랜드 랑콤의 콤팩트 파우더에서 영감을 얻어서 스마트폰에 적용해 만든 건데 애초에 젊은 여성을 공략하기 위한 시도였던 거야. 그러니까 자연스럽게 여자들에게 인기가 많을 수밖에 없지. 그리고 Z 플립은 접을 수 있는 스마트폰이잖아. 접을 수 있다는 점에서 여자들은 편한 점이 굉장히 많아. 여자는 남자보다 손이 작으니까 한 손에 잡기 편해서 그립감도 좋지. 또 옷도 남자 옷에 비해 작으니까 당연히 바지 주머니도 덩달아 작을 거 아니야. 작은 주머니에도 쉽게 들어가니까 휴대성도 개꿀인 거야. 그리고 Z 플립 하면 폰꾸도 빠질 수 없어. 근데 또 여자애들은 어린 시절 다이어리 꾸미기, 스티커로 캐릭터 옷 입히기를 통해 꾸미기에 진심이잖아. 와이투케이가 유행인 지금 키치함을 더해줘야 힙한 감성을 살릴 수 있으니까 남들이랑 똑같은 디자인 말고 나만의 개성으로 폰 꾸미기를 해줘야 좋거든. 그리고 여행 갔는데 남자친구한테 사진 찍어달라고 하면 각도를 이상하게 잡아서 얼굴은 무슨 애호박처럼 늘려놓고 비율은 난쟁이 똥자루 마냥 뭉개놓잖아. 남자친구가 아니라 내 안티인가 싶은데 이럴 때 어딘가에 폰을 올려놓고 내가 원하는 각도로 촬영하면 바로 인생샷 건지기도 용이하지. 아무튼 Z 플립이 생겨서 다행이야. 셀카 찍어줄 남자친구 없어서 이렇게 찍을